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플레어 코인입니다. 플레어라고도 하고 플레어 네트워크라고도 합니다. 둘 다 같은 말입니다. 어쨌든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 1.74조예요. 현재 지금 코인 가격 47원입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의 하락세하고 함께 요 근래 많은 코인들이 많이 내려앉았는데 플레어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내려앉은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일단 40원대에서 잘 머물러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일단은 약간이라도 이 추세선 자체가 하락의 추세선에서 상승의 추세선으로 이 40원대에서부터 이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스멀스멀 잘 올라와주고 있어요. 플레어 네트워크 앱 개발자들이 좋은 환경에서 좋은 투자 상품들, 앱들을 개발할 수 있도록 나온 플랫폼이죠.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플레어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어때요? 지금 아무래도 들어올리는 족족 이 볼륨하고 함께 거래량의 상승과 펌핑과 함께 같이 잘 들어올려주고 잘 내려앉는 코인인 만큼요. 차트를 잘 분석을 하고 이제 이슈를 파악을 하고요. 호재인지 악재인지 파악을 잘 한 다음에 저희가 알아낸 토대로 이제 타점을 잡아서 세력의 등에 올라탈 겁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관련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타점 열심히 찾아볼게요. 트론 설립자죠. 저스틴 선, 유명한 사람인데 이더리움을 마구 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 테더를 통해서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중동에서 코인 거래 인구가 엄청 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일 머니, 돈이 남아돈 여유 자금이 많은 곳일수록 투자라는 게 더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어쨌든 간에 다시금 이제 코인 불장이 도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무료입니다. 무료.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만 보내주시면요. 저희 이제 소통방 초대가 가능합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자, 혼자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손실 보셨던 분들 많은데 저희 소통방 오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계시다는 거 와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사실이라는 거. 아무래도 혼자 하시다 보면 정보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거 토르체인으로 20%, 어떤 사람은 뭐 FTT 75%, 어떤 플렉스체인 39% 수익을 받네. 이게 뭐지? 찾아봐야겠다. 플레어 네트워크, 아, 이런 코인이었구나. 이거 굉장히 괜찮네. 이거 뭔가 앱 개발자들한테 이제 좋은 투자 상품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코인이네. 지금 보니까 많이 내려앉진 않았는데 나도 한번 투자해볼까? 이제 막 상승의 추세선으로 돌아서겠다. 지금 나도 한번 투자해보자. 아, 조금만 더 관망하고 투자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다른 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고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관찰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한 투자로 가는 이제 안목도 키우는 이런 방법입니다. 어쨌든 좋은 환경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물리신 코인도 편하게 보내주세요. 열심히 타점 찾아볼게요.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저희 소통방 오셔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배워나가고 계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